용인 지역에서 전승되어 오고 있는 유일한 웃다리 풍물인 백암농악은 백암 지역에서 오래전부터 이 백암장을 중심으로 해서 전승되어 오고 있는 풍물놀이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잠시 맥이 끊어졌다가 1950, 60년대에 각 지방을 떠돌며 굿판을 벌여온 남사당패의 영향을 받아서 한층 세련되고 화려한 기교를 내세우는 독자적인 풍물 양식으로 발달했습니다. 그렇지만 백암농악과 유사한 지역 환경과 전승 과정을 거쳐오고 있는 안성이나 평택농악은 이미 국가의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전국적인 문화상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지만, 우리 백암농악은 아직 문화재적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의 무관심 속에서 그 맥이 끊어질지도 모르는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백암농악의 기능 보유자이신 차용성 씨하고 그의 아들 차진복 씨가 나서서 그 맥을 잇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문화원과 시가 나서서 용인의 유일한 웃다리 풍물인 백암농악을 적극적으로 보존 전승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 나갈 계획입니다.